말로 풀 수 없는 관계는 말이 많을수록 틀어진다. 젊을 땐 말로 다 풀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설명하면 이해할 줄 알았고, 설득하면 마음이 돌아올 줄 알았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멀어지는 관계가 있다는 걸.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로 풀 수 없는 관계는 말이 많을수록 틀어진다. 가족이라서 오래 알았으니까 더 말해줘야 할 것 같았던 사람들. 하지만 정작 그 관계들은 설명 때문에 상처가 깊어지고 변명 때문에 마음이 다쳤습니다. 이미 마음이 떠난 사람에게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그건 설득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배려이고 물러남이 지혜입니다. 모든 관계를 끝까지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말을 줄였을 때 비로소 지켜지는 인연도 있으니까요. 오늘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 하나를 조용히 내려놓아 보세요. 그게 어른의 품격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